지난 24일 오후 4시 28분쯤 청주시 상당구 지북동 청주시 농업기술센터에 설치된 꿀잼도시 눈썰매장의 통로 지붕이 무너져 10여 명이 한때 갇혔고 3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눈썰매장 붕괴 사고는 청주시 위탁운영업체가 개장 전에 조성한 인공강설의 무게를 비닐하우스와 철제로 이뤄진 통로가 이기지 못하고 무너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더욱이 청주시는 눈썰매장 개장 이전에 특별지시를 통해 안전대책을 마련하라고 했는데 정작 개장식 때도 통로 지붕에 눈을 치우지 않아 인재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3일 전 시민감사관이 현장을 점검했을 때도 통로 지붕에 눈이 쌓여 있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꿀잼왕국 눈썰매장은 청주시 체육시설과가 지난 10월 발주한 2023년 청주시 겨울철 눈썰매장 설치 운영 해체 용역사업입니다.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에 입주한 업체가 위탁용역업체로 선정됐는데 청주시 공고액보다 100만원 적은 2억 9,700만원에 수주했습니다. 꿀잼왕국 눈썰매장 위탁운영업체는 1년 만에 매출액이 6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업체의 매출액은 지난 2020년 8억 1,467만원, 2021년에는 11억 9천만원에 불과했으나 2022년에는 무려 54억 8천만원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후 청주시 이범석 시장은 지난 25일 사고수습대책본부장을 맡아 사고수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사고로 부상자가 발생해 매우 송구스럽다면서 부상자 지원과 사고 재발 방지를 지시했습니다. 청주시 꿀잼왕국 눈썰매장은 임시 폐쇄됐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은 안전불감증에 의한 전형적인 인재라면서 철저한 수사와 재발 방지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충북참여 자치시민연대는 25일 성명을 내고 연이은 참사, 청주시는 반성도 대책도 없었다면서 꿀잼만 쫓다 청주시민의 안전은 뒷전, 이범석 청주시장은 사퇴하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충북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도 오송 지하차도 참사의 교훈 없는 청주시장을 규탄한다면서 동절기 대비 안전점검, 전면 재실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오송 참사가 발생한 지 5개월여 만에 일어난 꿀잼왕국 눈썰매장 붕괴 사고로 인해 청주 시민들의 불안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